이건 신이 아니면 신이 아니면 안 돼요. 당구장에서 이렇게 다섯 개 큐대로 치면은 어떻게 되나요?
사장님한테 욕 먹죠.
깜짝이야.
갖다 놓으라고 사장님한테 혼납니다.
그래요.
왜냐면 그게 한 당구대 두 대.
어! 잡았어! 여러분 잡았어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엄지와 검지 사이에 두 개.
두 개를 꼈네.
이야.
야, 이게 그 잡으지 말아라. 야, 전설 속의 울버린 샷.
어, 힘 안 받아. 저거 잘 받아야 돼. 아, 이거 딱 잡았어 지금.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옆에 두 개는 손가락으로 못 꼈어요.
아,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자, 과연!
설마, 설마, 이게 아니, 움직이는데? 괜찮을까?
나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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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와서! 빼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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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변기수 씨 왜 안절부절 못하고 있어요?
아, 사실 저도 자, 당구는 정말 참 좋아하는데요.
네.
이렇게 세계적인 고수를 만나니까 솔직히 몸이 부르르 떨릴 정도로 정말 흥분이 되고 너무 긴장이 됩니다.
네.
사실 지금 했던 기술 같은 거 막 좀 배워보고 싶어요.
일단 한번 나와보세요.
Only try to do this five balls as fast as you can there.
Really?
So this is this angle. So Here.
당첨 please. 아, 당첨. 오케이.
Right here.
센터.
Center. Shoot.
Shoot. Shoot. Shoot.
Then you have to look. Shoot.
Shoot. Shoot.
자,
어, 변기수 화이팅!
변기수! 어느 정도 점프가 나와야 되거든요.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기수변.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일단.
평균.
오! 오! 다섯 개 더! 다섯 개 더! 변기수! 변기수!
영 역시 연예인 챔피언이에요.
아니.
오, 기수, 오.
이 모든 것이 다 사실 묘기고 개인기인데 도전해보고 싶은 개인기가 있습니까?
I have a special thing. Like, uh,
이 흰 공을 제가 팽이처럼 돌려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돌아가는 시간이 세계 신기록이 이십육 초인데요.
네.
저는 그것보다 더 오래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이십육 초가 안 돌아갑니까?
손으로 한번 돌려보세요.
손으로 하면 안 돌아갑니다. 손으로 하면.
시간 한번 재보세요. 시간.
예, 손으로라도 재볼게요.
네.
준비. 시작. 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구.
예.
손으로 돌리는데도 구 초.
지금 현재 기록이 이십육 초인데요.
네.
스타킹에서 그 이십육 초를 비공식이지만 그 기록을 갈아치워 버리겠답니다.
이십육 초였습니다.
네. 자, 과연
자, 와우!
안 보이지?
자, 와우!
안 보이지?
지금
야, 스핀 봐, 스핀.
돌고 있는 거예요?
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 제발, 제발, 제발.
돌고 있어요. 시간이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멈춘 게 아니야, 멈춘 게 아니야.
돌고 있는 거예요.
멈추면 빨간 점이
너무 빨라서 점이 안 보이는 거예요.
세계 기록이 깨지기를 바라면서.
와, 힘이 힘이.
야, 장난 아니다.
점이 안 보여, 점이.
현재 세계 기록 이십육 초인데요.
자, 이십육 초는 지나갈 것 같고요.
남아, 남아, 힘 남아.
이십오.
힘 남아.
세계 기록 지나갔습니다. 세계 기록 지나갔어요.
힘이 아직도 남아.
와.
신기록입니다.
사십 초 됐다, 사십 초.
아니, 세계 기록이 이렇게 쉽게 깨질 수 있는 겁니까?
아니요.
월드 기록을 깨고 오십 초 깼습니다.
일 분, 일 분.
와, 대박. 자, 대박. One minute, one minute, one minute. 오십구 초 일이.
나도 세계 기록 깨겠다. 나도 깨겠어.
여러분, 오십구 초 일이. 비공식 세계 신기록! 와.
와.
근데 이렇게 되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노력이 있었겠습니까?
자, 이 노트가 말이죠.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So uh, this is my uh, my book, and I do all my new shots. So that means when I think, whatever I am, plane,
이것은 제가 새로운 기술을 짜내는 노트인데요.
네.
그렇게 비행기나 차에서 이동할 때 아니면 잘 때 아이디어를 생각해냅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아이디어를 도표를 이제 그려본 후에요. 이제 실제 테이블 위에서 시도를 해서 실패하면 다시 보완하고 보완해서 지금까지 천 개 이상의 기술을 만들어냈고 노트만 해도 네 권이 넘습니다.
사실은 이게 어, 어.
대단합니다. 이거 어디서 영감을?
이걸 언제부터 또 쓰신 겁니까?
Uh, this one is the new one from
이 공책은 제일 최근 거고요. 옛날 공책으로 따지면 칠 년 전부터 계속 노트를 작성해왔습니다.
칠 년 전부터.
하루에 연습은 또 얼마나 하는지.
예, 보통 하루에 두 개, 두세 시간 연습을 하고요. 많을 때는 열 시간 그 이상도 당구에 미쳐.